예레미야 51장. 여와께서 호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킨 자의 심령을 부축혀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키질하여 그의 땅을 비게하리니재난의 날에 그를 애호사하고 치리로다. 팔을 당기는 자를 향하여 갑옷을 입고, 일어선 자를 향하여 쏘는 자는 그의 팔을 당길 것이라, 그의 장정들을 불쌍히 의지 말며 그의 군대를 전멸시켜라. 무리가 갈대 사람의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질 것이요 관통상을 당한 자가 거리에 있으리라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일을 거역함으로 죄과가 땅에 가득하나 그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에게 버림받은 호라비는 아니니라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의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죄악게 하는 금전이라. 못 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말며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황을 구하라. 혹 나리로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루하리할도 낫지 아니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이었음 이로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 이를 선포하자. 화살을 갈며 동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와께서 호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은 멸하기로 뜻하시나니 이는 여와께서 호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깃발을 세우고 턴턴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와께서 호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심 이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내 재물의 한계 곧내 끝이 맞도다 만군의 여와께서 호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몇 도기 같이 내게 가득하게 하리니, 거대히 널 향하여 환성을 높이려 하시도다. 여와께서 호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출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 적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곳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검장색마다 자기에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습니다. 그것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니 증벌하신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풍깃은 그와 같지 아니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인지 봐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와 호 신이라. 여와께서 호 이르시되 너는 나의 철퇴 곧 무기라. 나는 내가 나라들을 분사하며, 내가 국가들을 멸하며, 내가 말과 기병들을 분사하며, 내가 병거와 병거들을 벗으며, 내가 남자 외자를 분사하며, 내가 노년과 유년을 분사하며, 내가 청년과 천자를 분사하며, 내가 목자와고 그 양태를 분사하며, 내가 농부와 그 명예수를 분사하며, 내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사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원해서 모든 악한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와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의 말씀이니라. 여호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내게서 짐 못하게 놀이나 개수도를 취하지 않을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니라 여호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를 가운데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걸을 치며 아라랏과 민리와 아스그나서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러운 멧돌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못 백성 곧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태수와 그 관할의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시옹돌이 지나니 이는 요와께서 바빌론을 쳤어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 없게 할 계획에 섰습니다. 바빌론의 용서는 싸움을 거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나 기력이 쇠하여 여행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 왕에게 전하기를, 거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도이다 하리라. 만군의 여와 호 이스라엘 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런 타작마당과 같을지라, 멀지 않아 주수 때가 이르리라 하시도다. 바벨론 너보 갓네살 왕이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 그릇이 되게 하여, 큰뱀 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 에 대한 학대가 바빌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피흘린죄가 갈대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거의 바다를 말리며 거의샘을 말리리니 바빌론이 돌무디가 되어서. 승냥이의 거처와 혐의 대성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어르렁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혼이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순양과 순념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퍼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이 칭찬받는 성업이 빼앗겼도다. 슬퍼다 바빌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했도다. 바다가 바빌론의 넘침이여 그 노도 소리가 그 땅을 뒤엎었도다. 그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전 땅이 되었으니 그리워 지나간 사람이 없도다. 내가 배를 바빌론에서 보라고 그가 삼킨 것을 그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괴로 물러가지 아니하겠고 바빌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여와의 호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날 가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은말며암아두려하지 말라 소문은 이해도 있겠고 저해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팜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러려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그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거는 모든 것이 바벨론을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발벨론이 이스라엘 죽이 엎드렸더니 같이 온 세상이 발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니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를 와 생각하며 예루살렘 너희 마음에 둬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어놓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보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령 바빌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빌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빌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큰 소리를 끊으시미로다 원수는 많은 물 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건물께는 그 요란한 소리를 내놓는도다. 곧 멸망시킨 자가 바벨론이었습니다. 그 용사들의 사로잡히고 그들의 팔이 꺾게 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리로다. 만군의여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적 그들을 쇄전하리라 유다왕 시더기야왕 제4년에 마시아의 손자 네리의 아들 스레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을 갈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레야는 병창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빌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빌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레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빌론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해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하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하니라, 너는 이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을 도래어 유브라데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나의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